예, 아니 보건소에서도 저를 그 검사 안 해줄라 했어요. 제가 의사소견서 떼가면 검사해준다고 <coughs> 해서 떼갔는데
예.
들어가는 것도 제가 코로나 이제 검사하러 갔으면은 <coughs> 그쪽으로 들어오라 하면 안 되거든요.
예. 그 선별진료소로 가야죠.
예. <coughs> 근데 그 앞에 와가 전화하라 켜놓고는 전화할 김에 민원실에 가갖고 얘기해가 2층으로 올라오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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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 제가 민원실에 갔다가 2층에 가니까 이제 그냥 폐렴이라고 다 검사 안 한다고 돌아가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소견서 떼오면 해준다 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전화를 안 받았대, 그 아가씨가.
네. 그 아가씨는 간호사였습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요, 뭐 그 2층에 하여간 그 앉아있는 이제 간호사인지는 직원인지 모르겠어요.
예. 직원인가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하여간 나는 수성보건소 분명히 전화하고 왔고, 그리고 또 수성보건소 내가 입력을 해놨으니까 앞에서 전화했는데 당신이 이제 올라오라 하지 않았냐고 하면서 해달라 하니까 자기가 이제 안 되겠으니까 옆에 그 남자 그 의사인가 뭐 그분한테 연결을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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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또 거기 가서 얘기하니까 안 된대요.
예.
검사 못 해준대.
예. 예.
그렇게 하면서 그 병원 자체가 제가 있는 새로난 병원 자체가 그 부실한 병원이니까 저보고 그 저기 뭐지 효성병원 그 앞에 거기로 추천해 주니까 글로 가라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네네.
그 폐렴 잘한다고.
네.
그래서 제가 일단 코로나 검사하고 가겠다고.
예, 예.
그렇게 했더니 그분이 코로나 검사 이렇게 안 해준다고.
예. 예.
내 얘기 들어보니까 전혀 코로나 될 일이 없다고.
예.
그래가 안 해준다는 것도 제가 막 이제 또 그래서 몇 번 또 신경전 벌렸어요.
예.
그러고 나니까 이제 저쪽 구석방에 또 가가 있으라 하더라고요.
예.
그래가 또 앉아 있으니까
예.
저한테 전화 와갖고 그 선별실에 가가 있으라 그러대요, 1층에.
예. 네. 예.
그래가 갔더니 완전히 썰렁하게 애가 불도 난방도 안 되고 제가 그 난방 켜갖고 앉아가 있었다니까요.
예. 네. 아, 막 여러 군데, 예.
그러니까 옷 입는 시간이 한 30분 걸리대요.
네. 예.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제 그때 생각은 이거 옷 입기 귀찮아갖고 안 해줄라 했나 이 생각을 했다니까.
아, 그래요. 이게 다른 층을 막, 예.
검사하는 거는 5분밖에 안 돼.
다른 층을 막 이렇게 돌,
14일 날 제가 폐렴이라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자기 병원에서는 폐렴을 이제 폐렴이 심해지면 치료하기가 힘드니까 17일 날 다시 검사해보고 안 좋으면은 큰 병원 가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네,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폐렴이라고 진단이 나도 그렇게 아프고 뭐 기침도 그렇게 하고 하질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폐렴은 잘 먹어야 된다 걔가 제가 이제 친구하고 그 식당에 간 거예요.
예.
안 그러면 안 가죠, 그까지.
아, 그러시군요.
예, 내 친구가 야야 잘 먹어야 된다 하면서 이래갖고 갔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 병원에서 이런 이야기 합니다.
예,
그 아무래도 폐렴이 오니까 코로나 의심이 된다.
예.
한번 보건소에 가보시라.
그게 17일 날 얘기를 했어요.
그 14일 날 얘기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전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 적 없어요.
14일 날은, 14일 날은 폐렴 기운이 있다고 가길래 나는 평생 처음 들어보는 소리다.
예, 네, 예,
제가 폐활량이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래서 색소폰도 불었고 하기 때문에 폐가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예, 네네.
<laughs> 폐렴 하기네요.
그러니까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병원 쪽에서는 이제 17일 날 이전에 다른 병원으로 코로나 검사를 해보라고,
예, 아니요, 아니요. 그건 코로나는 얘기 안 했고 자기 병원에서는 폐렴을 치료하기가 이제 부족한 병원이다.
네. 아, 힘드니까, 예,
그랬기에 17일 날 검사를 한 번 더 해보고
다른 데 가시라.
이제 좋아지면은 괜찮은데 <coughs> 안 좋아지면은 큰 병원에 가야 된다.
네,
이렇게 얘기했죠. 찜질방 그 커피 마시다가 가창서 찜질방 갔다가 앞산에 가가 식당에서 밥 먹고 그래가 친구랑 헤어졌어요.
네, 네, 네. 어,
저녁 그 찜질방은 내가 시간 이거 제가 체크카드를 끊으니까
네.
6시 반 27분인가 하여간 이렇더라고요.
나오신 게요.
아니요, 찜질방은 들어갈 때 계산하잖아요.
아, 들어갈 때 계산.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앞산을 가갖고 밥을 먹고 나올 때 10시 22분에 계산이 됐어요.
들어갈 때 계산. 네,
제가 그 야밤에 뭐 아무 그 근거도 없는 대남병원에 갈 일도 없고요.
네, 네.
저는 또 직장을 다니니까요.
네. 맞아요. 예.
그냥 주일 지키는 게 거의 다예요.